안녕하십니까. 김문수 후보 부인 설난영 여사에 대한 사주가 굉장히 궁금하다고 합니다. 과연 설난영 여사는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는데 일조를 할 수가 있을까? 도움이 되냐? 지금 상당히 발빠르게 열심히 김문수 후보 유세를 돕고 있는데 과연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 당선되는데 일조를 할 수가 있을까? 그런 운에 지금 봉착이 돼 있냐? 굉장히 궁금하다고 합니다. 스님 구독자들이 이제 대통령 후보는 후보대로 나왔으니까 내조를 하는 그 부인 역시나 운이 좋아야 되지 않냐, 그런 내용이더라고요. 굉장히 궁금합니다. 자, 그래서 스님이 이제 설난영 여사에 대한 사주를 가지고 지금 나무 위키에는 오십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되어 있다. 시는 안 나와 있겠죠, 물론. 시는 진시나 미시나 술시 정도로 봅니다. 음, 그 보는 이유가 있고요. 자, 그러면 이게 양력일까 음력일까? 그게 궁금하잖아요. 스님이 양력, 음력 다 풀어봤습니다. 양력으로 푸니까 중학교도 못 가요. 양력으로 푸니까 고등학교는커녕 중학교도 못 가는 그런 운의 흐름이다. 그래서 이것은 반드시 음력이 맞다. 음력으로 풀어야 맞다. 자, 이분이 이제 순천여고, 원래 고향은 전라남도 고흥 도양읍이라 그래요. 그때 당시만 해도 고흥이라는 곳이 정말로 대촌입니다. 무지한 시골이요. 음, 거기서 벌교를 거쳐서 순천을 가게 되는데, 벌교까지 오는 데만 해도 한 시간 이상 걸려요. 그 순천까지 가려면 두 시간도 걸려. 왜? 전부 다 비포장이었으니까. 어, 그러니까 고흥서 밥을 먹고 벌교 가면은 배가 꺼진다 그래요. 그런 정도로 비포장이에요. 계속. 그럼 굉장히 음, 시골, 시골은 아주 음, 너무 시골이죠, 말하자면. 그런 데서 태어났는데 숭여고를 갔다는 것은, 그때 당시에 숭여고를 갔다는 것은 고흥서 순천으로 유학을 간 거하고 똑같습니다. 어, 그렇게 고흥이라는, 고흥이라는 그 출생지에서 순천이라는 곳을 약 두 시간이 좀 넘을 정도, 그때 비포장이었으니까 지금은 뭐 한 삼, 사십 분 되면 그냥 갈 수 있는 거리인데, 음, 그렇게 옛날에 어두웠던 시절이 있었다. 그럴 때 순천 여고를 나왔다는 것은 공부를 어지간히 해갖고는 안 돼요. 굉장히 셌습니다. 순여고, 순천고, 어, 순천매고, 어. 스님이 그쪽이 고향이라 잘 압니다. 어. 자, 오삼 년 십일월 이십사일 음력이다. 신은 진시나 미시나 수기시다. 또는 축시도 될 수가 있겠죠. 자, 우선은 십일월 이십사일 음력으로 계사, 갑자, 갑이. 칠십삼 세입니다. 금년에. 김문수 후보보다 두 살 더 어리죠. 계사, 갑자, 갑이. 자월 갑목이 일지 착근하고 월상에 갑목을 두면서 자월 계수가 수생목, 인수가 강해서 일주가 왕한데 인수가 강해서 이 사주는 신왕사주가 확실하다. 신왕사주가 확실하다. 자, 신왕사주 같은 경우가 불리한 점이 있으니까 일주 태왕설, 가령 인시나 묘시 같으면 태왕설도 되겠지만 실질적으로는 태왕설이 아니라 제로용신을, 어, 관살은 없으니까 제로용신, 물론 관살이 있을 수도 있죠. 신미도 관살이니까, 경오 신미가 관살이니까 경오 신미로 보기는 좀 뭐예요. 만약에 사시나 오시로 보면은 일주 태왕설 목운이 상당히 좋은 운이 희신운이 되는데, 진시로 보면은 목이 병이다. 수목이 안 좋다. 그 다음에 결국은 신왕사주의 제로 용신입니다. 진술 충미신은 제가 여기서 이제 진시 같으면 무진시가 되는데 이게 편재가 되고, 그래서 미시가 아닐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왜냐하면 정재기 때문에. 이분은 어떤 면에서 보면 재테크를 할 줄은 모르는 분이에요. 고지고대로 남편이 벌어다 준 봉급, 봉급이나 갖고, 어, 일상을 꾸려나가는 그러한 그 내조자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어렸을 때 한번 보게요. 겁나 가난했겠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살까지 나무가 들어왔으니까 굉장히 어려웠다. 그 다음에 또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날, 열한 날 상반기까지, 대신기까지, 계수까지. 그 다음 열한 날 하반기부터, 열한 살 하반기부터 축중 신금이 들어오니까 이때부터 이제 좀 좋아, 좀 좋아졌을 거예요. 공부도 잘 됐고. 어렸을 때 좀 몸, 몸이 약해, 아팠어. 아파. 왜냐하면 을목 들어오면 토가 뭐예요? 아버지인데, 아, 아버지하고 어떤 인연이 멀어지거나 소원해지는 그런 운인데, 그리고 공부도 잘 안 되는 운이고. 그러니까 상당히 힘들었을 거예요. 아마 아홉 살까지는. 그 열한 살 상반기까지도 힘들어. 초등학교 한 사 학년 정도나 되겠죠. 그 이후로 이제 축중 신금이 들어오면서부터 공부도 되고 뭔가 뭐가 열렸어. 그러니까 열, 열네 살 병화 뜨면서부터 뭔가 공부가 아주 잘 됐습니다. 그래서 순여고로 간 거예요. 순천여고 졸업하고 성심여대를 들어갔다고 그래요. 성심여대를 들어갔는데 어찌어찌 졸업을 했어요. 이 인목이 상당히 인중갑목이 어려운 운인데 어찌어찌 졸업을 했더라고요. 음. 자, 그래 정화까지는 그런 대로. 근데 이 사주가 재밌는 것이 토가 용신에, 토가 용신에, 화가 이신에, 목은 병에, 물은 구신에, 금은 약신입니다. 화토 금운이 좋고 수목운은 안 좋은 사주. 그렇습니다. 예. 그러나 이 묘목도 상당히 고생을 했을 거예요. 자, 그러면 확실히 이 사주가 맞냐? 김문수 후보께서 구십육 년도에 총선에 출마해서 십오 대 국회에서 당선이 됐어요. 구십육 년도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니까 이십구 년 전이에요. 칠십삼 년, 마흔네 살 때, 설난영 여사 마흔네 살 때, 마흔네 살이면 진중무토, 마흔네 살 생일 전까지는 진중무토예요. 진중무토 운에, 맞죠? 재가 들어왔습니다. 돈입니다. 어, 토국수했어요. 명예가 떴습니다. 어, 명예가 떴다. 자, 돈이 되는 명예가 떴다. 어, 그래서 남편이 음, 국회의원에 당선이 됐다. 여기서부터 여기 이제 기사, 경호, 신미 여기까지는 잘 됐어요. 운 잘 떴잖아요. 화토금으로. 화토금으로 잘 떴습니다. 설난영 여사 잘 떴. 칠십사 세가 넘으면, 내년에 생일이 넘으면 임수로 가니까 수생목 목국도 재물의 손재가 있고 그 곧 건강상의 문제. 이번에 너무 그 대선에 열기를 많이 뿜어내면 안 돼요. 예, 기가 많이 소진되면 안 돼. 좀 건강 챙겨가면서 하세요.
자, 그래서 이제 결국은 이 사주는 음력으로 보는 것이 맞고, 현재 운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세 후, 신금이 육십구 세 후, 육십구 세 후 칠십사 세 생일까지 오 년간입니다. 지금 칠십삼 세예요. 미토가 들어왔네. 자, 미토. 토가 용신인데 미토가 들어왔다. 음? 토국수, 명예 떴다, 돈 떴다. 아이고. 자, 여기가 이제 겨울철에, 겨울철에 흙은 용신이지만 흙을 돕는 불은 희신이 되겠죠. 화는 희신인데 희신에 뭐가 있습니까? 조후가 있습니다. 겨울철이라. 희신조후. 플러스 알파. 아, 좋네요. 어. 어떻습니까? 김문수 후보 대통령 당선인데, 당선되는데 일조를 하겠습니까? 네, 한다고 봅니다. 자, 그 다음 대운은, 대운은 미토 대운, 연운은 을목이에요. 을목은 좋은 운은 아닙니다. 자, 이건 미토는 좋고 연운은 안 좋아요. 뭐 좋다고 볼 수 없어요. 그 다음에 달운, 신사, 신사월이요. 지금 불 들어왔습니다. 아, 좋네요. 그 다음에 해자축, 해자축으로, 신유술 해자축으로, 인묘진으로, 이제 이렇게 가겠죠. 어, 여기 이제, 여기가 지금 유월 삼 일. 자, 대운 잘 들어왔다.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육십 퍼센트까지 차지할 수 있는 운이 지지로 들어왔다. Thank you. 연운 이건 이십에서 이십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이것은, 이것도 천간에 약한 나쁜 운, 나쁜 운, 약한 나쁜 운. 신사 사월 잘 들어왔다. 뭐 이거야 뭐 크게 작용한 거 아니니까. 결국은 설난영 여사 사주를 분석을 해본 결과 김문수 후보가 대통령에 당선되는데 상당히 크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운을 가졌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내조가 확실하다. 어, 내조의 힘이 상당히 대통령 당선되는 데에 많이 반영이 될 것이다. 그래서 설난영 여사도 계속 이제 어느, 어느 장소에 가서 유세를 또 도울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김문수 후보 대통령 당선되려는 일조를 한다고 하는 그런 운이 도래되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잘 들어왔네요. 운 잘 들어왔습니다. 미토 아주 약운에, 약운에, 그 다음에 다른에서 또 사중병화에서 조후까지 잘 들어왔습니다. 화토 구문에 발복은 사중대. 예. 열심히 이왕지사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수호하고 지금 힘들어하는 국민을 구하고 국민의 아픔을 어루만지면서 대한민국의 훗날 크나큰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중차대한 선거이기 때문에 좀 더 열심히 하셔서 반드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바람하지 않습니다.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